정보사령부 소속 부대가 지난 삼 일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기 두 시간 전부터 이미 중앙선거관리위원회로 출동한 것으로 확인됐다. 사전에 계엄 계획을 인지해야 가능한 만큼 정보사가 이번 불법 계엄 사태에 깊숙이 개입한 것으로 보이는 정황이 추가된 것이다. 십칠 일 정보사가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 부승찬 더불어민주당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정보사는 지난 삼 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중앙선관위 과천청사로 열 명의 병력을 출동시킨 것으로 확인됐다. 윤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한 시각이 오후 열 시 이십오 분쯤이었던 만큼 계엄 발표 두 시간 전부터 이미 선관위로 정보사 병력이 향하고 있던 셈이다. 정보사가 밝힌 선관위 정문 도착 시간은 오후 열 시 삼십 분쯤으로 윤 대통령의 계엄 발표 이후 단 오 분 만이었다. 선관위에 출동한 정보사 병력 전원은 케이 오 총기로 무장했고 실탄은 열 발씩 총 백 발이 실려 있었던 것으로도 파악됐다. 다만 정보사는 권총 탄약은 차량에 통합 보관됐고 개인한테는 미분배했다고 설명했다. 현장은 정보사 계획처장인 고동희 대령이 지휘했던 것으로 파악됐다. 또한 정보사는 계엄 당일 국회에 병력을 투입하지 않았고 북파 공작부대로 알려진 히드도 투입한 기록이 없다고 반박했다. 한편 계엄 당일 국회에 출동한 칠백칠 특수임무단이 총알 육천 발과 테이저건 백 발을 반출한 사실도 파악됐다. 국방부에서 서영교 민주당 의원에게 제출한 지난 삼 일 칠백칠 특임단의 탄약 수불일지에 따르면 보통탄 사천여 발과 공포탄 이천여 발과 테이저건, 카트리지 백 발 반출이 적시됐다.